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12월 31일 오후 8시부터 1월 4일 오후 8시까지 2023년 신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썸네일만 봐도 감이 오지만 사실 큰 건 없고 코스튬 포켓몬들 나오는 이벤트인데 그래도 건질 게 하나 있긴 하고 영상 길이도 짧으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기간 언저리에 크로스플레임을 배운 레시라무가 레이드 배틀에 등장하는데 요거는 1월에 포켓몬고 영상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뒤따라오는 제크로무는 덤이고요. 이벤트 보너스로는 알부하거리 2분의 1, 그리고 최초 3개 한정으로 알부하 위젯에 넣으면 부하거리가 4분의 1이 되는 보너스도 있고요. 알부하 위젯은 핸드폰 자체의 위젯 기능에서 찾으시면 되는데 추가하는 방법은 저보다는 네이버가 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신규 코스튬 포켓몬으로는 파티톤 모자 피카츄, 그리고 새해 모자 부우부를 진화해서 얻을 수 있는 새해 모자 야부엉입니다. 그리고 야생 등장 포켓몬으로는 새해 모자 부우부, 파티톤 모자 피카츄, 파티모자 개무소가 있고요. 7km 아래에서는 파티모자 피추, 삐, 푸크린, 토게피, 베루키, 뽀뽀라, 에레키드, 마그비, 루리리, 마자가 부화합니다. 레이드 등장 포켓몬으로는 1성에서는 파티모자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파티톤 모자 피카츄, 새해모자 부우부가 등장하고 삼성 레이드에서는 파티모자 니드리노, 팬텀, 레트라, 마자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필드 리서치와 컬렉션 챌린지 보상으로는 별의 모래를 준다고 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벤트로만 풀리거나 아대서만 풀리는 수집용 몬들 위주로 짜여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몬으로 챙길 거는 부우부랑 토게피 두 종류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이번 이벤트의 최고 핵심은 이거라고 봅니다. 이번 시즌 슈퍼리그 최대 적폐로 떠오른 야부엉, 슈퍼리그 12, 날개치기, 불새, 섀도볼을 사용합니다. 야부엉 개체를 맞춰두면 마릴리랑 가라르메도 상대할 때 평타딜이 올라서 일반적이라면 지는 싸움을 뒤집어버릴 수도 있게 되거든요. 요게 평타딜이 오르는 야부엉의 상위 개체값이고 2위에서 6위 사이는 비교적 구하기 쉬워 보입니다. 내용 자체가 심화과정이기 때문에 설명은 이쯤 해두겠습니다. 이해가 안된다면 야부엉은 이거 쓰면 좋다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추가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참고 링크 남겨둘 테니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이퍼용은 피존2가 있는데 굳이? 라는 의견이 대다수네요. 굳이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배틀 고수분들 평가도 진짜 후합니다. 이 정도면 되게 좋은 포켓몬인 거니 개체 맞춰가지고 꼭 구해보세요. 그리고 토게키스는 원래 마스터에서 엄청 많이 쓰긴 했는데 이번에 너프를 먹어가지고 순위도 많이 내려갔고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너프를 먹기도 했고 이번에 7km 나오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무리해서 구하실 것까지는 없고요. 상점에 의상이랑 포즈 판다고 하고 새로운 스티커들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